하이디라오, 하이디라오. 오늘은 태국에서 하이디라오 먹는 날. 제 인생 첫 하이디라오입니다.
어, 갑자기 피자 먹고 싶은데?
예! 예. 안 돼요. 신난다. 나도 드디어 가가지고 응? 착착착 하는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는 수타면도 먹고. 또 뭐 먹어야 돼?
새우 완자랑 토마토탕?
서비스 할 수 있는 거는 다 먹어. 신기한 거는 다 먹을 거라고.
Ice cream and spa is free. Do you want to do manicure? The manicure is free.
매니큐어.
Yes. Do you want to do?
받을까? 매니큐어를 오자마자 해주시네. 아, 자리가 많네.
Yes. There has number in Korea.
In Korea.
In China. China. Your Korea number.
글로벌 멤버십이야? <laughs>
The bar shops in here.
예.
Yes, one people 45 baht. Want to give drink the beer?
Beer?
Beer buffet is one table 69 baht.
아, I think I don't have it.
Okay, you have.
I have.
Yes.
<laughs> 앉자마자 쏨땀이 나왔어요.
아,
아, yes. <laughs>
I mean, can two?
매니큐어?
Yes, two.
Two.
Okay.
매니큐어 언제 하는 거야? 근데 보통 기다릴 때 하는 거 아니야? 먹다가 갑자기 하나?
Thank you.
Thank you. 찾았어?
어, 찾았어.
We have for the set combo for duo set. If you want this one, you can order.
듀오 콤보로 먹어. One tomato.
응.
이거를 먹어야 되지 않을까?
마라탕?
마라탕을?
Pork belly 일단 먹고 오메가 pork?
오케이. 오메가 포크는 뭐야?
모르겠다.
오메가3? 이거 먹자.
그래. 야?
이거는 3개?
응.
이거는 다 들어가 있는 거?
어. 이거 하나야?
어.
에피타이저? 이거 언니 먹고 싶은 거 골라. 만두 먹어?
만두! 당연하지.
언니 먹고 싶은 거 고르라고 하고 바로 만두 고르기. 깜깜. 휴, 어렵다. 일단은 음료를 하나 받고, 오. 다짜고짜. <laughs> 매니큐어 먼저 받게 됐네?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난 지금 우리 자리에 탕이 막 펄펄 끓고 있을까봐 걱정돼.
안 터지겠지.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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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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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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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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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드디어 끝났습니다.
No, no, no.
ขอบคุณค่ะ. 가자. 내 탕이 끓고 있으면 어떡해. <laughs> 우와, 세팅이 끝났어. 우와, 잘 먹겠습니다. 매니큐어 이렇게 받았어요. 오, 마음에 드는데? 이쁘지? 언니도 자랑해줘. 으, Girls' Day.
이게 건희 소스야.
<laughs> 해보자. 이거 다 넣는 거야?
어.
이게 뭔가 뭘 많이 넣었네?
칠리 소스 2개. 2스푼, 1스푼.
응.
그다음에 다진 파 2분의 1.
땅콩. 볶음 소고기.
볶음 소고기장. 이런 건 없을 것 같지 않냐? 아, 이건가? 아, 이거는 아니지. 저건가?
하이 핫 소스인데 저거? 일단 파 먼저 넣자.
고추기름 1티스푼.
바로
고추기름 아니면?
여기는 없는데? Fish sauce랑
그럼 MSG를 넣을까? 어때?
설탕이라도 바르잖아.
너무 많이 넣었나?
괜찮을 것 같아.
어이구, 큰일 났네.
고춧가루 또 넣었어.
같은 걸 보고 있네요.
그러게요.
<laughs> 그 건희 소스. 어, 지금 보고 있거든.
저 칠리 소스 이거 넣었어요.
아.
<laughs> 하이디라오 먹기 너무 힘들다. 소스 만드는데 막 한 세월이야. 드디어 먹기 시작한다. 하이디라오 입성 30분 만에.
<laughs> 됐다.
되지 않았을까? 어, 아직 안 됐어. <laughs> 태국식 건희 소스에 찍어가지고. 맛있어. 이 소스가 맵고 달고 짜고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맥주는 나도 처음 시켜봐. 잠깐만. 오늘 라리사 그 유튜브 보면서 봤는데. 램즈업이라 그랬어, 이게.
원샷이란 뜻이거든? หมดแก้ว.
못 깨우.
<laughs> 하나, 둘, 셋. หมดแก้ว. 마라가 엄청 자극적이야. 어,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일하는 와중에 소스도 만들어주시고 태국인 직원분이 만들어준 추천 소스입니다.
그러니까 바쁘시네.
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모른다고 했더니 이렇게 만들어다 주셨어요.
맛있어?
약간 간장 참기름장에 식초 섞은 느낌? 약간 담백한 맛이야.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넣어.
행주 아니야?
행지?
행주.
아, 행주. 어! 어디하. 드디어 나에게도 기회가 왔어. <laughs> 우와. <laughs> 방금 맞은 것 같아. <laughs> 아, no, please. No, please. 너무 잘하신다.
와, 나 이렇게 잘하는 거 처음 봤어.
와. 오, ขอบคุณค่ะ เก่งมากค่ะ 들어갑니다. ขอบคุณค่ะ. 나는 여기 와서 좀 감동받는 것 같아. 근데 무슨 포인트에 감동을 받냐면 너무 열심히 일해 다들. <laughs> 나를 좀 반성하게 되네. 고기류일 것 같지 이거?
모르겠어.
이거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응? 식감이 오독오독해.
그러면은 덜 익은 거야.
어?
덜 익은 거야.
부드러워. 테이블에 음식은 아직 그대로인데 왜 이렇게 힘드냐. 뭔가 배부르진 않는데 지쳤어요. <laughs> 너무 많은 사람을 만나고 너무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laughs> 점점 얼굴에 웃음기가 사라지고. 뭘 먹은 거야? 1445바트 나왔습니다. 한 5만 5천 원 정도? 한국보다 엄청 저렴하게 나왔어요. 딱 절반 저렴하다. 마스코트가 태국화 됐다. 그치?
옆에 가서 서봐. 똑같이 해봐. 왜 무릎을 꿇어? 일어나. 무릎 왜 꿇어?
아니.